아, 더워. 아, 더워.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몸이 축축 처진다.
민경 씨, 이렇게 더울 땐 무더운 여름을 날려버릴 충남의 명소, 여기 어때요?
아!
올 여름 주인공은 아산시, 아산시.
네 맘을 훔친 곳은 청양군, 청양군.
안녕하십니까. 아산시 배방읍 공수 822장 맹주철입니다. 전통과 온천이 있고 활력이 넘치는 아산에 평생 살았어요. 일단 더위를 날리려면 광덕산 강당골 계곡이라고 맑은 물과 울창한 숲에서 여름철 심산유곡의 정취를 느낄 수 있지요. 계곡물 깊은 거 봐요. 아이고 시원해라. 또 요 바로 근처에 이안 민속마을도 있는디 500여 년의 역사를 고스란히 간직한 지붕 없는 민속박물관이래요. 얼마나 정겹대요. 꼭 타임머신 타고 조선시대 간 거 같겠죠?
조선시대도 좋은디 여름에는 시원하게 탁 트인 자연경관이 좋지 않습니까? 안녕하세요. 청양군 청양읍 송방리 1, 2장 유승종입니다. 자연과 함께 살기 좋은 고장 청양군 토박이요. 청양 오시면 여기를 꼭 보셔야 됩니다. 여가 총 길이 207m로 우리나라의 가장 긴 출렁다리인데 여 중간에 와봤슈? 청양의 특산물 고추랑 구기자. 이렇게 큰 고추 봤슈? 못 봤슈? 지나가는데 누가 자꾸 출렁출렁 밟으시면 다리가 흔들흔들 해가지고 아이고 미소라.
이번엔 이열치열 아산이 아산온천, 온양온천, 도고온천, 온천의 고장 아니유? 여기가 알카리성으로 유명한 아산 온천물을 끌어다 쓰는 테마파크인데 실내, 실외 온천풀에서 물놀이하고 온천욕도 하고요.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 다음엔 푸른 들판 사이로 추억의 기찻길을 신나게 달리는 레일바이크. 지금은 기차가 안 댕기는 옛날 장항선 철로로 달리는디 왕복 4.8km 구간 한 40여 분 정도 걸려요. 오르막은 그냥 자동으로 올라줘요. 날도 더운디 페달 밟으나면 힘드니께. 또 스카이로드라고 해서 높이 8m, 왕복 360m를 줄 타고 슝 지나가는 게 순식간이요.
거슝 하는 것이 여기 있는디 여기도 한번 가봐요.
칠갑산 자락의 면적으로는 국내 최대 규모인 고운식물원. 오솔길 따라 풀내음 맡으면서 산책하면 그냥 힐링되지요. 여름에 연꽃이 얼마나 예쁘게 피는지 실컷 힐링하고 내려올 때는 미끄럼 타고 싱 하고 내려오면 되지요. 후딱 지나가니까 정신 못 차려요. 그리고 이 노래 다들 아시죠? 칠갑산 산마루에. 그 칠갑산이 여기요. 청양. 칠갑산 자연휴양림 도립공원, 여기가 충남의 알프스요. 그만큼 시원하고 울창한 천연림을 자랑하는디 이 숲의 냉천골 계곡 이름만 들어도 벌써 싸늘하죠? 한여름에도 발 담그고 5분 이상 있기가 어려워요.
전통과 온천, 활력의 고장 아산, 외암 민속마을, 아산 온천, 그리고 레일바이크. 청정 자연 속에서 늘 푸른 고장 청양, 천장호 출렁다리, 고운 식물원, 칠갑산 도립공원. 올여름엔 아산과 청양에서 더위 극복!
여러분,
여러분, 아산으로 얼른 놀러오세요.
청양으로 오세요.